Ready, action. 두부의 책 읽어주기 칠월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름이 한창 시작이 됐네요. 폭염도 기승을 하고 있고 너무 더워요. 진짜 너무 더워서 녹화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을 너무 많이 했는데 그래도 약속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왔습니다. 할 건 해야죠. 자, 오늘 읽을 책은 칼이라는 책입니다. 이거 장편 소설이에요. 형사 해리 홀레 시리즈, 요네스뵈 장편 소설, 문희경 옮김. 책 두꺼운 거 보세요. 흥미진진합니다. 이 두꺼운 책에 빼도 좋을 문장 하나가 없다. 무엇보다도 칼은 대단히 도스토옙스키적인 도덕적 질문들을 던진다. 월스트리트 저널. 이처럼 기이한 범죄자를 그릴 수 있는 작가가 세상에 또 있을까? 단언컨대 나를 오싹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요네스베 뿐이다. 뉴욕타임스. 우리는 왜 이토록 요네스베에게 열광하는가? 궁금하다면 칼을 읽어보라. 로스앤젤레스 타임스. 네, 가격은 만 구천팔백 원의 책입니다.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요네스베의 이 약력이 이렇게 있습니다. 참 핸섬한 분이네요. 공공칠 제임스 본드 느낌도 나고. 노르웨이의 국민 작가이자 뮤지션, 저널리스트, 그리고 경제학자이다. 중략. 첫 작품 박쥐. 중략. 네, 읽어보세요. 칼. 이분 책 많이 썼네요. 자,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캐릭터. 이 책에 직접 등장하거나 인물들의 입을 통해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이 목록에는 해리 홀레 시리즈 제십일 권 목마름까지의 내용과 반전 일부가 드러나 있습니다.
해리 홀레, 오슬로 경찰청 강력반 형사. 최악의 연쇄살인 사건들을 해결하면서 오슬로에서 가장 유능한 형사로 불렀다. 불렸다. 경찰 일에 환매를 느껴 사직하고 경찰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기도 했다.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기고 오랜 연인 라켈과 결혼했다. 라켈 페우케, 국가인권위원회의 부책임자, 해리의 아내. 레드 브레스트에서 처음으로 해리와 만났다. 올레그 페우케, 라켈의 아들. 해리에게도 아들이나 다름없는 존재이다. 팬텀에서 마약에 찌든 모습으로 해리를 놀라게 했다. 경찰대학 졸업반을 앞두고 있다. 스에스 홀레, 해리 홀레의 여동생, 다운 증후군을 앓고 있다. 뭐 등등 등장인물들이 많네요. 다 읽기에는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파트 일. 자, 시작하겠습니다. 일. 너덜너덜한 드레스가 썩어가는 소나무 가지에 걸려 있었다. 노인은 드레스를 보면서 젊은 시절의 노래를, 빨랫줄에 널린 드레스에 관한 노래를 떠올렸다. 그런데 저건 그 시절의 노래처럼 산들거리는 남풍에 나부끼는 게 아니라 얼음이 녹은 차디찬 강물 속에서 부유하고 있었다. 강바닥은 완전히 고요했고 삼월의 어느 오후 다섯 시의 하늘은 일기예보에서 전하듯 청명했지만 수면의 얼음과 수심 사 미터를 뚫고 들어온 햇빛은 얼마 되지 않았다. 그래서 소나무와 드레스는 기괴하게 푸르게 하고 어두컴컴한 물속에 잠겨 있었다. 여름 드레스고 흰색 물방울 문양이 찍힌 파란색 드레스였을 거라고 노인은 짐작했다. 애초에 색깔이 있었는지는 알 길이 없다. 나뭇가지 끝에 걸려서 얼마나 매달려 있었는지에 따라 다를 것이다.
드레스는 하염없이 흐르는 물살에 휩쓸렸다. 느릴 때는 빨래하듯 살살 어루만지고 빠를 때는 거칠게 잡아채는 물살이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드레스를 갈갈이 찢고 있었다. 노인은 어쩐지 드레스가 자신의 처지와 조금 닮았다고 생각했다. 그 드레스도 한때는 누군가에게, 어린 소녀에게든 여인에게든 다른 남자의 눈에든 아이의 품에서든 어떤 의미였다. 하지만 지금은 노인처럼 길을 잃고 내팽개쳐져, 내팽개쳐지고 아무런 목적도 없고 덫에 걸리고 갇히고 목소리를 잃었다. 물살에 휩쓸려 마지막 한 조각까지 떨어져 나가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건 시간 문제였다. 뭐 보세요? 노인이 앉은 의자 뒤에서 누군가가 물었다. 노인은 근육통을 참고 겨우 고개를 돌려 위를 보았다. 처음 보는 손님이었다. 요새는 자주 깜빡깜빡하지만 시멘센 헌팅 앤드 피싱 매장에 다녀간 손님의 얼굴만큼은 절대로 잊지 않았다. 총이나 탄약을 사러 온 손님은 아니었다. 사실 조금만 단련하면 손님의 눈빛만 보고도 누가 초식동물인지 간파할 수 있었다. 살상 본능을 상실한 인류의 일부분, 다른 집단이 은밀히 공유하는 비밀을 모르는 사람들 말이다. 덩치 크고 뜨끈한 피를 가진 포유류에게 총알을 막는 것보다 더 생생히 살아있는 기분을 느끼게 하는 건 없다는 비밀. 노인은 손님이 그들 앞 벽면에 대형 텔레비전 위와 아래 선반에 걸린 낚싯바늘이나 낚싯대를 사러 왔거나 반대편에 진열된 야생동물 카메라를 보러 왔다고 짐작했다. 하글레브 강을 보시는 거예요. 알프가 대신 답했다. 노인의 사위인 알프가 그들 쪽으로 와 있었다. 알프는 일할 때 늘 입는 긴 가운, 긴 가죽 조끼에 손을 깊숙이 찔러놓고 신발 뒤축에 체중을 싣고 서서 몸을 흔들고 있었다. 우리가 작년에 카메라 제조업체랑 저기다 수중 카메라를 설치했거든요. 그래서 노라포센 폭포 근처에 연어 계단 바로 위에 상황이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나와서 연어가 언제 상류로 오는지 더 정확히 확인할 수 있어요. 그게 언젠데요?
사월과 오월에도 조금 올라오긴 하지만 떼지어 올라오는 건 유월이나 돼야 해요. 송어가 연어보다 먼저 산란을 시작하고요. 손님은 노인에게 빙긋이 웃으며 물었다. 그럼 너무 일찍부터 지켜보시는 거 아니에요? 뭐라도 보셨어요? 노인이 입을 벌렸다. 머릿속에는 말이 있었다. 말을 잊은 건 아니었다. 그런데 한마디도 나오지 않았다. 노인은 다시 입을 다물었다. 실어증이에요. 알프가 말했다. 네? 뇌졸중으로 말씀을 못하세요. 낚시 도구 보시게요? 아, 야생동물 카메라요. 손님이 말했다. 사냥을 하시나 봐요. 사냥요? 아니요. 설마. 세르셰달렌에 있는 제 오두막 앞에 배설물이 있는데 전에 못 보던 거라서요. 사진을 찍어 페이스북에 올려서 물어봤거든요. 산에 사는 사람들한테 바로 답이 왔는데 곰이래요. <laughs> 아니, 곰이라니. 지금 여기서 노르웨이 수도 한복판에서 차로 이십 분, 걸어서 세 시간 반이면 나오는 숲속에서요. 그거 굉장한데요? 굉장하다는 게 어떤 의미냐에 따라 다르죠. 말했다시피 거기에 우리 오두막이 있다니까요. 가족이랑 가끔 놀러 가거든요. 누가 놈을 쏴 죽이면 좋겠어요. 어, 저도 사냥하는 사람이라 무슨 말씀인지 잘 압니다. 사실 노르웨이도 그리 멀지 않은 과거에 곰이 많이 살던 때가 있었지만 지난 이백 년간 곰이 사람을 공격해서 죽인 사고는 거의 없었어요. 열한 번. 노인이 속으로 말했다. 천팔백 년 이후로 열한 명. 마지막은 천구백육 년. 언어와 운동 능력은 상실했어도 기억력은 여전했다. 정신도 아직 멀쩡했다. 거의 조금 뒤죽박죽 되는지 사위랑 딸 메테가 저희끼리 눈짓을 주고받는 걸 보고 또 무슨 실수를 저질렀나 보다 짐작하긴 했지만 노인이 처음 문을 열고 오십 년간 운영한 이 가게를 딸 내외한테 넘겨줄 때만 해도 노인은 큰 도움이 되었다. 하지만 지난번 뇌졸중을 일으킨 뒤로는 그냥 이렇게 나와서 앉아있는 게 다다.
그렇게 끔찍한 것만은 아니었다. 올리비아가 죽은 뒤로는 어차피 남은 생에 거는 기대가 크지 않았다. 가족과 가까이서 사는 것만으로도 좋겠다. 매일 따뜻한 식사를 얻어먹고 가게 안 그의 지정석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았다. 끝없이 흘러나오고 소리가 나지 않는 프로그램. 노인과 같은 속도로 움직이는 곳. 그나마 극적인 사건이라고는 산란하러, 산란하러 온 물고기들이 처음 강을 거슬러 올라오는 장면이었다. 그렇다고 그런 사고가 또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는 말은 아닙니다. 알프의 목소리가 들렸다. 알프와 손님은 어느새 야생동물 카메라 선반 위에 가 있었다. 아무리 테디베어처럼 생겼어도 육식동물 모두 살상을 해요. 그러니 내 카메라를, 네, 카메라를 꼭 장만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놈이 오두막 근처를 터를 잡았는지 그냥 지나가던 길이었는지 정확히 확인할 수 있죠. 마침 불곰이, 불곰이 동면에서 깨어나는 시기이기도 하고 놈들은 굶주려, 굶주려 있으니까요. 배설물을 발견한 곳이나 오두막 근처에 카메라를 설치해보세요. 그런데 카메라는 저 조그만 새장 속에 넣어두는 건가요? 저 새장은 어, 그렇게 부르시니 곰이든 다른 짐승들이 가까이 접근할 때 카메라를 보호하는 장치예요. 그리고 이건 기능도 단순하고 가격도 적당한 카메라예요. 동물이든 사람이든 뭐든 열을 발산할 때 나오는 적외선을 포착하는 프레넬 렌즈가 내장되어 있어요. 적외선 수준이 기준치를 넘으면 카메라가 자동으로 녹화를 시작해요. 노인은 두 사람의 대화를 흘려듣다가 다른 뭔가에 정신이 팔렸다. 텔레비전 화면에서 벌어지는 상황에 어떤 상황인지 몰라도 푸르스름한 어둠이 조금 밝게 어른거렸다. 녹화 영상은 카메라에 내장된 메모리 카드에 저장되고요. 컴퓨터로 영상을 재생할 수 있어요. 거참 대단하네요. 음, 네, 다만 카메라에 녹화된 영상이 있는지는 직접 가서 확인하셔야 해요. 조금 더 비싼 모델을 사시면 카메라가 녹화를 시작할 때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죠. 아니면 어, 이 최고급 사양으로 하시면 메모리 카드가 카메라에 내장되어 있지만 녹화 영상을 스마트폰이나 이메일로 바로 보내줘요. 오두막에 계시다가 한 번씩 가서 배터리만 교체하시면 되고요. 곰이 한밤중에 오면요?
이 카메라는 백색광뿐 아니라 자외선 엘이디, 엘이디도 있어요. 비가시광선이라 짐승들이 놀라서 도망치지 않아요. 빛. 노인은 지금 그걸 보았다. 상류에서 오른쪽을 비추는 빗줄기. 그 빛이 푸르게 한 강물을 뚫고 드레스를 비췄고 순간 노인은 섬뜩하게도 소녀가 다시 살아나 신나게 춤을 추는 모습을 보았다. 무슨 과학소설에 나오는 얘기 같네요. 노인은 그 속으로 우주선이 들어오는 장면을 보면서 입을 벌렸다. 우주선이 빛을 발산하면서 강바닥에서 일 미터 반쯤 되는 높이에 떠 있었다. 그리고 물살에 떠밀려 거대한 바위에 부딪히고는 느리게 제자리에서 돌았고 앞쪽에서 나오는 불빛이 강바닥을 훑고 카메라 렌즈를 비추어 순간 노인의, 노인의 눈을 멀게 했다. 그렇게 잠시 맴돌던 우주선이 소나무의 굵은 줄기에 걸려 멈췄다. 노인의 심장이 쿵쾅거렸다. 그것은 자동차였다. 실내등이 켜져 있고 차 안에 물이 거의 천장까지 들어찼다. 안에 누가 있었다. 그 사람은 운전석에 반은 앉고 반은 선 채로 절박하게 머리를 천장에 대고 숨을 쉬려는 것 같았다. 차가 걸린 썩은 나뭇가지 하나가 부러져 물살에 떠내려갔다. 어, 그 대낮만큼 선명하거나 또렷하지 않고 흑백으로 나와요. 그래도 렌즈가 가려지거나 어, 물방울이 맺히지만 않는다면 확실히 곰을 볼 수는 있어요. 노인은 알프의 관심을 끌려고 바닥에 발을 굴렀다. 차 안의 남자가 숨을 크게 들이쉬고 다시 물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았다. 짧게 깎은 까슬까슬한 머리카락이 물살에 흔들리고 두 뺨이 부풀었다. 남자가 두 손으로 카메라가 비추는 차창을 쳤지만 차 안에 물이 가득 차서 힘이 제대로 실리지 않았다. 노인은 두 손으로 팔걸이를 짚고 일어서려 했지만 근육이 말을 듣지 않았다. 남자의 한쪽 손 가운데 손가락이 잿빛이었다. 남자는 주먹으로 차창을 치다 말고 머리를 들이받았다. 그러다 단념하는 듯 보였다. 나뭇가지 하나 더 부러지고 물살이 차를 당겨 풀려나게 하려 했지만 소나무는 아직 보내줄 준비가 되지 않은 듯했다. 노인은 차창 안쪽에 짓눌린 고통으로 일그러진 남자 얼굴을 보았다. 툭 붉어진 푸른 눈, 한쪽 입가에서 귀까지 호를 그리며 이어진 간 색깔의 흉터. 노인은 의자에서 겨우 일어나 카메라 선반 쪽으로 휘청거리며 걸음을 떼었다. 잠깐 실례할게요. 알프가 손님에게 조용히 말했다. 왜 그러세요, 아버님? 노인이 뒤쪽의 화면을 가리켰다. 진짜요? 알프가 의심스러운 듯 물으면서 급히 노인을 지나쳐 텔레비전 앞으로 갔다. 물고기요? 노인은 고개를 저으며 화면만을 들어, 돌아보았다. 자동차 사라졌다. 전부 아까와 똑같아 보였다. 강바닥, 죽은 소나무, 드레스, 얼음을 뚫고 들어온 초록 햇빛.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 같았다. 노인은 다시 바닥을, 바닥에 발을 구르고 화면을 가리켰다. 이제 진정하세요, 아버님. 알프가 노인의 어깨를 다정하게 토닥였다. 어, 산란하기에는 아직 한참 일러요. 그러고는 다시 손님이 있는 야생동물 카메라 쪽으로 돌아갔다. 노인은 그를 등지고 선 두 남자를 보았고 절망과 분노를 느꼈다. 방금 본 장면을 어떻게 설명해야 하지? 의사 말이 뇌졸중이 뇌 좌반구의 앞쪽과 뒤쪽 모두에서 일어나면 말하는 능력만이 아니라 글이든 몸짓이든 전반적인 의사소통 능력을 상실한다고 했다. 노인은 비틀거리며 의자로 돌아가 다시 앉았다. 하염없이 흘러가는 애꿎은 강물만 바라보았다. 동요하지 않는, 단념하지 않는, 불변하는. 잠시 후 심장이 다시 평온하게 뛰는 것을 느꼈다. 또 모르지. 어쩌면 정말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게 아닐까? 어쩌면 절대적 어둠으로 향하는 노년의 다음 단계를 얼핏 엿본 걸지도, 아니면 다채로운 망상의 세계를 본 걸지도. 노인은 다시 드레스를 보았다. 아까 자동차 전조등 불빛이 비추는 줄 알았을 때는 마치 올리비아가 그 드레스를 입고 춤추는 것 같았다. 그리고 자동차 앞 유리 안쪽에 실내등이 켜진 차 안에서 언뜻 전에 어디선가 본 얼굴을 보았다. 노인의 기억에 저장된 얼굴. 그가 아직 기억하는 얼굴들은 여기, 이 가게에서 본 얼굴들 뿐이다. 여기서 두 번 그 남자를 본 적이 있다. 푸른 눈과 간 색깔의 흉터. 두 번 다 야생동물 카메라를 사러 왔다. 또 얼마 전에는 경찰이 그 남자에 관해 물으려 온 적도 있다. 노인은 잠시 남자 눈에서 그 표정을 보았다. 비밀을 안다고 말하는 표정. 자기는 초식동물이 아니라고 말하는 표정.
네, 일 부가 이렇게 일단 일단락이 됐네요. 참 장면 전환들이 제가 읽기에는 되게 빠르게 전환이 됐던 것 같아요. 노인의 이 노인의 시점에서 계속 장면을 바라보는 장면하고 아들이 이제 손님을 대하면서 진행하는 과정들인데, 과연 이 노인이 보는 게 뇌졸중으로 온 어떤 환각일지 진짜 본 걸지, 아들과 어떤 연관이 있는 것일지, 이 곰을 녹화하는 카메라와는 어떤 연관이 있는 것인지 조금 더 저희가 찾아보고 읽어봐야 될 아주 좋은 소재의 책인 것 같습니다. 장편 소설인데 어, 저는 너무 흥미로워요. 네, 아, 너무 흥미롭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